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네, 날씨 너무 좋지요? 네, 요즘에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진짜 놀러 다니기 정말 좋아요. 그죠? 네, 날씨 좋은 날 분갈이 하시느라 또 바쁘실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바쁘시죠? 네, 여러분들 예쁜 화분에 또 예쁜 아이들 식재하느라 바쁘신 텐데 그래도 화분 영상 보시고 힐링하시고요. 네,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 만 오천 원짜리 아이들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예요. 네, 십일 센티미터, 높이가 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네, 높이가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센티미터. 네, 거의 십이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높이 거의 십이 센티미터예요. 네, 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아이도 있고요. 네, 사각입니다. 네 아이 묶어서 육만 원 가고요. 네, 같은 아이로 이렇게 하나 더 보내드릴게요. 네, 가, 쭈르륵 놓을까요? 네, 자리, 자리 마련해서 같은 아이로 이렇게 하나 더 해서 육만 원에 이렇게 해서 다섯 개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 요 아이들 오늘 다 만 원씩 갑니다. 원래 만 이천 원짜리인데요. 오늘 다 만 원씩 그냥 가겠습니다. 오만 원에 갈게요. 네, 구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네, 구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네, 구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팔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오늘 세일해서 네, 만 원짜리인데요. 그냥 만 원, 아, 만 이천 원짜리인데요. 그냥 만 원씩 갑니다. 네, 다섯 개 오만 원 갈게요. 다섯 개 오만 원 보내드리고, 네, 다섯 개 오만 원 보내드리고요. 네, 이렇게 그냥 보내드리면 조금 섭섭하시죠? 네, 조금 섭섭하니까 다섯 개 오만 원 보내드리고, 네, 이렇게 한 개 더. 오늘 파격적이죠? 이렇게 가볼게요. 네, 오만 원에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네, 오늘 요거 남아있는 아이들 싹 다 소진하려고 이렇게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네, 다음 아이들도 이렇게 다섯 개 몽땅 오만 원. 네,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예요. 구 센티미터 보시고요. 네, 입구 구 센티미터, 높이는 팔 센티미터 보세요. 구 곱하기 팔 센티미터, 동그란 원형이고요. 네, 몽땅 오만 원, 몽땅 오만 원 가고요. 네, 오만 원에 이렇게 한 개 더, 핑크색으로 한 개 더 이렇게 해서 파격적으로 오만 원에 이렇게 몽땅 가겠습니다. 할인의 덤까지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해서 오만 원 드릴 건데, 이 아이들은 네, 이렇게 색깔이 좀 이렇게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네, 요거는 이렇게 구 센티미터 사이즈는 똑같은데 색깔이 이렇게밖에 안 남았어요. 네, 팔 점 오, 팔 점 오, 팔 점 오 이렇게 이렇게 남아 있어서 요거는 정말 파격적으로 두 개, 블랙 사각 두 개 드립니다. 게다가 같은 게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만 원. 정말 파격적이죠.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만 원, 몽땅 오만 원 드릴게요. 예쁘죠? 블랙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얼른 데려가세요. 네, 이렇게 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 요거 코발트 세 개, 블랙 두 개예요. 네, 다섯 개 오만 원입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고요. 네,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나와요. 네, 사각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만 원 세트 가고요. 코발트가 별로 없어서 제가 코발트 다섯 개를 묶고 싶었는데 이렇게 하나 더 선물 드리면서 코발트 네 개에 블랙 두 개 해서 오만 원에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만 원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요거는 원래 개당 사만 원짜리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네, 요거는 원래 제가 그래서 저번에 삼만 원씩 판매했잖아요. 오늘은 사만 원씩 판매합니다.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오예요. 십오, 십오. 그래서 두 개 묶어서 팔만 원이에요. 두 개 묶어서 팔만 원이고, 네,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요렇게 팔만 원에 이렇게 하나 더 투 플러스 원, 네, 십오, 십오, 팔만 원에 세 개 갈게요. 네, 두 세트 준비했어요. 네, 팔만 원에 세 개 갈게요. 네, 이렇게 준비해봤어요. 네, 투 플러스 원입니다. 네, 팔만 원에 정가 받고요. 네, 정가격 받고, 네, 하나 덤으로 드릴게요. 투 플러스 원. 네, 이렇게 해서 팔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팔만 원 준비했고요. 네, 십사 점 오. 네, 십사. 높이 십오. 높이 십오예요. 네, 이렇게 팔만 원 준비했고요. 네, 이렇게 공간 만들어 놓고 투 플러스 원 해서 세 개 팔만 원 갑니다. 이렇게 팔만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투 플러스 원. 네, Y는 십오 나오고요. 십오. 네, 십사 점 오에서 십오, 십, 높이 십오 이렇게 나와요. 네, 이렇게 팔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요거 이렇게 사각 세 개 묶었어요. 네, 사만 원짜리 십육 센티미터. 요거 십육 센티미터, 요 아이는 십육 센티미터, 거의 십육 센티미터네요. 다. 십육, 요 아이 십칠, 요 아이 십육 점 오, 십육 점 오. 네, 높이는 십육 점 오 정도, 입구도 십육 센티미터 되는 사각이에요. 네, 꽃이 이렇게 다 이런 동글동글한 이런 꽃이네요. 네, 세트 묶었어요. 보라색, 파랑색, 노랑색 이렇게 묶었고요. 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십이만 원이에요. 십이만 원 세트. 십이만 원 세트 구매하시면 네, 제가 선물을 어떤 걸 드릴까 고민하다가 네, 요 아이가 <laughs> 아이고, 요 아이가 원형이거든요. 원형인데 요 아이가 꽃이 제가 그때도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꽃이 두 개가 있어요. 양쪽으로 이렇게 보이세요? 뒷면에도 있고 앞면에도 있어요. <laughs> 양쪽으로 꽃이 두 개가 있는데 네, 요거 하나 선물 드릴게요. 이게 다 화면에 안 나오거든요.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배치를 해야지 잘 보일라나. 네, 이게 화면에 이렇게 하면 다 나올까요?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거 세 개, 세 개 구매하시면 요거 원형, 요것도 사만 원짜리예요. 요거 앞뒤가 꽃이 있는 십육 센티미터, 높이 십칠 센티미터 되는 요 사만 원짜리 하나. 여기도 꽃이 있고요. 여기도 꽃이 있어요. 요거 하나 선물 드릴게요. 네, 원형이에요. <laughs> 사이즈 좋죠? 네, 이렇게 십이만 원짜리 이 세트 구매하시면 이렇게 원형 하나 딸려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